자, 이에 맞서는 GS칼텍스의 최근 경기 KGC 인삼공사전이었는데 하이진의 서브 낮고 빠르게 이소영 가볍게 찍어 눌렀습니다.
네.
득점.
그렇습니다. 서브 리시브 이후에 거의 넘어가는 볼이었는데 이나연 선수가 지금 잘 잡아줬고요. 그리고 이소영 선수가 힘을 빼면서 가운데 그 빈 공간을 활용하는 모습이거든요. 네, 이렇게 강타와 연타를 적절히 섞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예. 이소영, 장소연 서브합니다. 이나연 움직임을 체크했고 이소영 강타 반대각.
아, 사이로. 네. 네, 한 번은 강타, 아니, 한 번은 연타, 그 다음에 팁 공격 한 번, 그 다음에는 강타네요.
예, 워낙 다양하게 섞어주다 보니까 이도희 위원 착각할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공격수를 보강하는 거죠.
오른쪽 이소영 대각을 보면서 때렸습니다. 아, 두 명의 선수 그리고 세 명까지 충돌을 했습니다.
어허. 네.
중학교 때부터 절친인 이 서브는 오지영 목적타로 달려드는 이소영 의도적으로 쳐내기 시도. 아, 그런데 맞지 않았다는 판정입니다. 이선구 감독의 비디오 판독 요청. 제스처를 누구나 알아볼 수 있게 이선구 감독이 해줬습니다.
네. <laughs>
GS칼텍스 팀에서 블로커 터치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아, 맞았네요.
아, 예. 손가락 두 개가 크게 출렁였습니다.
판독 결과 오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예, 맞고 나갔네요.
네, 많이 맞았어요.
점수가 바뀌었습니다. 14대 14 동점.
그렇기 때문에 이 범실 관리를 해줘야 되는 GS칼텍스예요.
반격 준비 이소영 쏩니다.
아, 잘 때렸습니다. 근데 이나연 세터가요, 지금 굉장히 잘 뽑아줬고 그것을 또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춰준 이소영 선수입니다.
동점 포인트. 예. 먹잇감을 낚아채듯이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요.
백시로 다이렉트 한송이. 아, 이것마저도 살렸어요. 연타 길게 gs칼텍스 찬스볼. 이소영 퀵 오픈.
네, 그렇습니다.
이번엔 득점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도로공사 선수들 수비하는 것 보니까 무서울 지경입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무서워하지 않고 그냥 막 정진하는.
아, 강소휘 살짝 뒷걸음질 찍어 눌렀습니다.
아, 잘 때렸어요.
이소영의 포인트.
아, 양 팀의 수비 집중력이요.
네, 그러니까요.
참 포스트 시즌을 방불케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1대1 상황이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코트에 찍히는 볼들이 거의 없어요.
예.
대부분 손에 맞고.
황민경 마지막에 힘을 뺐고요. 시석공 이소영 빈 공간을 알고 있습니다.
아, 잘 봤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지금 센터 블로킹이 늦게 따라왔기 때문에 수비하는 선수들이 대부분 다 강타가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단 말이죠.
예.
그렇지만 힘을 빼면서 그 빈 공간을 활용을 하는 모습인데 이런 것들이 경기가
점 성공률 50%. 자세를 아주 낮췄습니다. 이소영 시속공 완벽한 타이밍.
아, 좋아요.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가 점프하는 타이밍과 또 볼을 밀어주는 타이밍이 정확하게 지금 맞고 있는 GS칼텍스예요.
예.
네, 스텝을 밟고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시 보시죠. 아,
점프를 떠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볼을 맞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참 이상적인 각도로 토스가 됐. 이소영 정지훈 머리 위쪽으로 이번엔 가볍게 밀었습니다. 이소영. 김미연의 오픈 스파이크.
아, 수비가 됐어요.
아, 콜플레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엔 직선 강타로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이소영 선수가 득점을 잘 만들어줬고 그리고 거의 득점과 같은 상황에서의 정지훈 선수의 수비가 득점을 만들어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정지 희비가 교차했던 세크라까지 시간 잡혀 성주. 아, 수비 정말 견고합니다. 정대영 짧게 떨굽니다. 후위 공격 이소영.
네,
아, 블로커 선에 굴절이 되면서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GS칼텍스에서는 이소영 선수가 공격 성공률 50%가 넘고요. 아, 표승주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조금 아쉽네요.
예.
조금 많이 긴장한 듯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캣벨의 백어택. 결국 3단까지 해놨습니다. 점토스 이소영 퀵 오픈.
네,
장소연의 수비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가 시즌 전반기에는 이런 퀵오픈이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었거든요. 네, 박자가 늦던지 토스가 늦게 오던지 아니면 이소영 선수가 느리던지 빠르던지 이런 상황이었었는데,
예. 김명옥, 이효희. 아, 지금도 타점이 낮았습니다. 살짝 뒷걸음질. 이소영 차례입니다. 15대 13 2점 차.
네, 이효희 선수 대신에 이고은 선수를 기용하고 있는 박종희 감독 대행이에요.
예.
지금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요. 한 게임이라도
서브 준비.
도로공사 진영 쫓아갈 수 있는 게 홍민경 살짝 넘깁니다. 첫 번째 터치. 오른쪽 이동 공격. 후위 공격 시도 잡을 수 없습니다.
잘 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왼쪽에서 올라오는 볼, 가운데서 공격을 할 때 오른손을 쓰는 선수가 사실 이렇게 반대쪽으로 비틀어 때리기가 쉽지를 않거든요.
예.
근데 폼은 직선 쪽을 보면서 때리는 순간에 반대쪽으로 비틀어 때렸단 말이죠.
자, 이소영의 장점은 확인할 수 있...
안 돼요.
낮고 빠르게 강소휘 역시 벽이 높아요. 정대영 언더토스로 고예림의 오픈 스파이크. 이소영 뒤쪽에서 블로킹을 시도해봤습니다만 터치아웃.
네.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는 후위 공격 득점도 지금 3득점. 그다음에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15득점째 해주고 있네요.
자, 23대 19 gs칼텍스 3세트 스파이크. 아, 블로커들의 지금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속공, 비속공에 이은 그 사이 공격인데요. 그 사이를 뚫고 들어오는 지금 이소영 선수의 시간차 공격인데 장혜진 선수로 입단한 선수입니다.
길게 서브 강소휘 마지막에 흔들렸고요. 캣벨 두 발을 붙이고 넘깁니다. 도로공사의 찬스볼 오른쪽 백어택. 캣벨 멀리서 도약했습니다. 김미연 스파이크. 이소영 때렸어요. 네트 아래쪽으로 넘어갑니다.
네.
자, 추격을 따돌리는 득점이 나왔습니다. 12대 9 석점차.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의 아주 파워 있는 공격이고요. 두 선수가 겹치면서 수비가 되지 못했습니다.
예, 한민지와 고예림 선수가 약간의 충돌은 있었습니다. 선수를 빼줬습니다.
네, 수비를 보강하죠.
예.
김채원 선수가 들어갔어요.
이소영 레프트 공격. 이효희의 선택은 왼쪽으로. 이소영 쳐냅니다. 블로커 포인트.
네.
다시 두 점 차. 자, 한 번의 공격이 좀 두껍게 걸리자 반대쪽으로 틀어 때렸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효희 선수의 오른손을
라인 근처 정대영 직선 중앙에서 등장합니다.
네.
맞고 나갔습니다.
네, 정대영 선수가 손을 들어줬고요. 네, 이소영 선수의 아주 과감한 후위 공격이 득점하고 연결이 됩니다.
네. 2대0 gs칼텍스.
네, 왼손 새끼손가락 그렇죠.
새끼 손가락.
불구하고 도로공사 선수 지금 굉장히 경기를 잘 풀어주고 있습니다.
목적타 서브. 캣벨 먼거리. 임영옥 받쳐놓고 오른쪽. 자, 2단까지는 연결이 됐는데
네, 네, 캐치볼 반칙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터치가 그랬을까요? 하혜진 선수가 스파이크를 하고 나서 여기서 바로 수비 동작을 취했습니다.
네, 네, 몸에 바로
챙겨줘냈습니다. 시간차 이소영.
네. 좀 전에 정지훈 세터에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장혜진 선수가 앞에 있을 때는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속공을 이용해서 뭐 시간차 공격이라든지 이런 패턴을 가져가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실행을 하면서 이소영 선수의 공격 득점이 확실하게.
떼요. 정지은, 이소영 강타.
네, 그렇습니다.
코트를 갈랐습니다.
이소영 선수 계속해서 41%가 넘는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네요.
자, 15점 승.